안녕하세요. 해그린TV입니다. 낮에 일을 다 못 끝내서 다시 왔어요. 네네네. 네네. 제가 낮에 정신이 없어가지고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릴게요, 여러분. BLC, 네. 토시에 아오키. 토시에 아오키라고, 일본 아이예요. 이 아이는 노란 칼라고요. 10만원이에요. 이거를 제가 정신없이 막 했는 것 같더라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네, 에피카틀리아 고시마. 예, 이 아이도 10만원이에요. 네네. 그래서 정신을 못 차리고 이렇게 해가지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 아이는 지금 하지를 못하고 갔어요. 이 아이는 뉴 에디션이라고요. 네, SLC 뉴 에디션. 네네네. 이거를 못하고 간 거예요. 그래서 예, 보세요. 그냥 이렇게만 해놓고 갔는데 싸줄 수밖에 없었어요. 이렇게. 그래서 이 다시 풀르게 되잖아요. 그래서 한 번씩 일을 바로바로 처리를 못해서 조금, 예, 그런 점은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 아이는 꽃은 이래요, 여러분. 꽃은. 네. 어쨌든 뭐 이하고 지금 어울리지 않아도 있는 토분을 사용해야 되는 그런 점은 있습니다, 여러분. 네. 그래서 여기 있는 거는 제가 사용을 해야 되니까요. 아직도 이제 토분이 많이 있어서 지금 또 이제 그 여러분들에게 이제 저도 이제 가르쳐 드리고 싶기도 하고요. 저도 이제 막 찾아 헤매기도 하고요. 그래서 보면은 항상 제가 바닥에 놓고 이렇게 하는 것도 좋다고. 왜냐하면 들고 하다가 그 놓칠 수도 있고요. 그죠? 그래서 이렇게 이거를 못 해놓고 가가지고 안 되겠는 거예요. 그래서 혼자 있으면 무서워서 해달별님 꼬셔가지고 엄마하고 가자 이래가지고 그래서 그렇습니다. 요렇게 여기서 안 보이셨어요? 요렇게 여기서 만들어서 들어가는 경우가 제가 많아요. 뭐 잘 하시는 분들은 분안에서 탁탁탁 하시겠지만 이게 또 하나의 방법이더라고요. 예. 이렇게 들어갔잖아요. 네. 그 다음에 요거 뒤로 탁 당겨서, 네, 앞에다가 이게 맨 마지막에 그거는, 예, 수태가 이렇게 짧아요. 그래서 이렇게. 그래서 이제 딸내미라도 옆에 있고 실장님이라도 옆에 있으면 요것 좀 써봐라, 요것 좀 써봐라, 요거 써줘 하면 옆에 있으면서 써주니까 혼돈이 안 되는데, 예, 써줄 사람이 없고 이러다 보니까 요거는 이제 사갔으니까요. 꺾어주시고요. 여기 말랐어도 단단하게 이렇게 붙어있는 이 아이들은 손대지 마시고요. 네. 그래서 요거는 요렇게 한번 심어 보았습니다. 이렇게 이 뿌리가 내려서 이 아이들이 이제 찾아가기를 바래야 되죠. 네. 또 밑에를 계속 누르니까 어때요? 좀 사선으로 살짝 이렇게 되죠. 힘이 없으니까. 네. 뿌리들이 내려서 이제 여기 들어가야죠. 요럴 때는 한 번 더 다시 살짝 빼서 이렇게 하는 방법도 있죠. 자, 얘는 지금 만들어졌는데 요 밑에를 망가뜨리세요. 그래서 여기 밑에를 살짝 벌리고, 예, 살짝 벌리고 이렇게 되면 이 아이가 다시 쑥 들어가는. 그러니까 처음부터 잘했으면 좋았겠지만 안 맞아 들어가면 그것도 하나의 방법이거든요. 앞으로 이게 안 맞아졌어요. 아침에 그러셨잖아요. 여러분들 이렇게 호박 보여드리니까 그거 연한 거 얼른 따서 넣었다가 냉장고에 넣었다가 좀 무치라고. 그런데 그 말씀이 참 감사하더라고요. 그렇게 관심 가져주시고 이렇게 하시는 게. 그러니까 어떤 생각을 해봤냐면요. 그 여리디 여린 그 맛있어 보이는 호박 그 느낌을 느끼셨다는 거잖아요. 근데 아이고 저거 맛있겠는데 그렇게 해서 먹으라고 했는데 그거를 넘기면 안 될 것 같아서 네, 그거를 저거 했어요. 땄어요, 제가. 그래가지고 냉장고에 넣어놨다가 아침에 제가 그런 거 잘 안 하거든요. 왜냐면 아침에 <laughs> 시간이 없어서 잘 안 하는데 했어요. 근데 이제 집에 삼각대가 없어요. 여기 난원에 삼각대가 3개인가 있고 집에 없는 걸로 제가 알아서 삼각대 없이 그냥 여러분들에게 호박 거기서 같이 여러분들 같이 기르고 어떻게 보면 같이 딴 거잖아요. 그래서 보여드리고 싶더라고요. 어떻게 해 먹었는지. 예, 그래서 <laughs> 아침에 찍고 편집도 안 하고 그냥, 예, 음악도 안 넣고 그냥 그대로 음성도 없이. 근데 이제 <laughs> 아들이랑 신랑이랑 있는 데서 그걸 하려니까 좀 미안하더라고요. 예. 빨리 밥은 안 주고 일어나 싶을까 봐서. 예. 그래서 요거는 요렇게 해보았어요. 이 아이는 SLC 뉴 에디션이에요. 네. 요거는 이제, 네.
네, 요거는 작아서 이게 꽃이 또 세 송이가 있었는데 여러분 또 한 송이가 떨어져 버렸어요. 네, 그래서 요거는, 네, 요거는, 네, 요거는 10, 예, 원래 이제 같은 가격인데요. 요거는, 네, 다시 정리해 드릴게요, 여러분. 네, 12만원이요. 예, 요거는, 네, 그래서 요렇게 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요 분 사이즈가 저는 참 좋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지금 깊지도 않고 아까 다시 바꿨어요. 요거도 꽃이 피어 있는데 제가 꽃이 피어 있으니까 안 나가면 제가 키우면 되는 거니까 이러면서 이제 이렇게만 해놓고 그냥 두고 가려다가 이렇게 쌓아만 놓고 갔어요. 그래서 어차피 요거는 조금씩 잘라야 되는 아이들이거든요. 그러니까 유난히 카틀레야 뿌리가 이렇게 번지는, 이렇게 왜 막 뭐라 그래요? 꽃 같으면 다화성처럼 뿌리도 다발성으로 이렇게 되어 있는 아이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이제 나눈에 많은 아이들이 있어서 이제 뭐 좀 관리가 안 된 부분도 있어요. 근데 요런 거는 원래가 이제 워낙 그거에서 건강해서 그냥 한 뭐 한두 달이면 이제 관리가 돼요. 그래서 이 아이들이 꽃을 이렇게 낼 거거든요. 그래서 요런 아이들은 너무 이런 깊은 곰보다는 요게 나을 것 같아요. 그렇다고 완전 평토분도 아니고요. 그래서 예, 요렇게 이제 여기다 놓고요. 바닥에 놓고 왜 또 돌아갔어요. 바닥에 놓고, 그러니까 넓적하잖아요, 이런 아이들이. 그래 뭐 만져서 이렇게 해서 딱 토분에 놓고 해도 되는데 이제 이게 돌아가거나 그러면서 더 스트레스를 받으니까요. 네, 진짜 이런 뿌리들은 정말 많죠. 가운데 요 뿌리들은 잘라낼게요. 오히려 방해가 돼요. 네. 요렇게 해서 딱 펼쳐졌죠, 여러분. 요렇게. 그래서 요 위에다 딱 놓고요. 네. 요렇게 두세 개로 딱 이렇게 이 사이에 끼워서 딱 잡고, 예. 그래서 요걸 우연히 나눈 사모님이라니까 보셨대요. 그래서 어떻게 그거를, 그 좋은 아이를 가격을 잘못 말하고 어떻게 해요? 그래서 제가 정신이 없었는데 뭔지 모르고 제가 멍한 상태에서 확인을 했어요. 그래서 정말 틀렸나, 많이 틀렸나 봐요. 이랬더만, 아니 가격하고 이름하고 다 보내드렸는데 다 틀렸다면서 이러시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해요? 그래서 다시 정정방송 내면 돼요. 그래서 우리 구독자님들은 아, 해그린 바빠서 그럴 줄 알았다 라면서 이렇게 하시고 이러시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이랬더니 아직 물건이 안 나갔으니까 괜찮아요. 이랬더니 아 그래요, 걱정이 돼서 이러면서, 예, 연락이 또 문자가 오시고 연락도 하고, 예.
네, 요렇게 보세요. 네, 요렇게. 그러니까 항상 뿌리, 까틀레야는 뿌리가 뭐 많이 있고 좋으면 좋아요. 그러나 이런 아이들은 뿌리가 굉장히 여러 갈래로 나오는 스타일들이라서 금방 뿌리가 돋아요. 아까 그 뿌리들이 바크 속에 있어서 까맣지 죽은 뿌리들은 아니에요. 그래서 이 사이즈의 토분을 조금 더 이렇게 사서 쓰려고 하고 있습니다. 지금. 아니, 이게 한 분은 이제 통화를 하시다가 그러시더라고요. 이렇게 어디 거 제가 또 어디 거 이렇게 했었잖아요. 그러니까 작가님께 이렇게 해서 이렇게 토분을 맞춰서 쓰실 정도로 이렇게 또, 예, 그거 이렇게 그런 감각이 되게 뛰어나셨나 봐요. 근데 이제 그걸 다 이제 토분으로 바꿨다고, 100개도 더 사서 바꿨다고 그러시더라고요. 네. 지주권이 이거 말고 어디 있었을, 아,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어느 순간 막 하다가 보면 여러분 있잖아요. 왜 이게 없어? 라고 이제 어디 있는지 못 찾는 거예요. 네. 잠깐만요. 이렇게 워낙 좀 하고 싶은 대로 했을 때보다 틀어졌을 때는 여기 위에를 먼저 꽃대를 잡고, 예, 잡아주시는 게 좋아요. 요렇게 보세요. 꽃대를 요렇게 해서 꽃대를 요렇게 잡아주시는. 네. 어허, 짧아요. 여러분, 그 우영우 팽나무가 여기 창원에 있다는데요. 창원이면 저희 부산에서 한 40분 정도 하면 가거든요. 그래서 그거 보러 가려고요. 네. 네, 어떠세요, 꽃이?
그러니까 이런 토분이 깊으니까 자칫 잘못하면 여러분 과습이 올 수 있어요. 그래서 지금 토분을 깊어서 그 길이의 어떤 연장선의 힘은 받기를 하지만은, 네, 수태를 많이 넣지는 않았어요. 이 토분이 20cm 토분이거든요. 그래서 이 아이들이 자리를 잡아서 뿌리를 내리면 또 괜찮으니까 이렇게 했어요. 예. 좀 요 아이들을 좀 더 이제 가지런하게 하려고 하면 이렇게 하는데요. 이 아이가 라이좀이 떨어질 것 같아요. 근데 그냥 그대로 두어 볼게요. 뒤에서 떨어졌다 하더라도 그 상태에서 뒤에 거에서 백벌브에서 촉을 낼 것 같아요. 지금 하나가 있어요. 예. 네. 요거를 조금 더 튼튼하게 하고 싶으시면 하나를 더 꼽으시면 돼요. 왜냐하면 수태를 많이 안 쓰기 위한 거죠. 네. 여기서 하셔도 돼요. 여기서. 네. 그래서 이렇게 그렇게 막 하면서 정신이 없었어요. 지금도 그때보다는 조금 정신이 나아요. 근데 이제 제가 힘들어서도 그렇고요. 제가 오늘 만질 사람이 몸이 안 좋으신 분이 오면 그래요. 그래서 암수술을 하신 분인데, 예, 거기다 코로나가 오고 완전 급체한 식으로 하셔서 오신 거예요. 그래서 이상하다, 아침부터 밥이 안 먹혀서 이제 그 사람을 해놓고 나니까 지금 조금 나아요. 네.
굳이 자연스럽게 두셔도 됩니다. 그러나 지금 제가 하는 거는 어떤 수형보다도요, 이 아이가 조금 뿌리가 약해서요. 짧아서 새로 옮겼고 뿌리가 새로 내릴 때까지는요. 보세요. 이렇게까지 했어요. 그러니까 지금 여기니까 여기까지 썼어요. 네네네네. 그러니까 요게 밑지름 한번 재볼게요. 그 사이즈가 나와 있어서 여러분들 아실 거예요. 이거 그 보여드렸으니까. 요게 12, 3 밑에는요. 자, 위에는 20cm예요. 네네네. 높이는 10cm예요. 네. 너무 평토분인 거보다, 예, 뿌리가 있었으면 제가 수태를 조금 더 썼겠지만 그렇지는 않고요. 네. 그래서 이 아이는 SLC 뉴 에디션이라는 아이고요. 꽃의 화경 한번 볼까요? 화경은 10cm 되네요. 네네네네. 그래서 요건 다화성이고요. 예, 다섯 송이가 달려 있고요. 네. 이 아이는 예, 14만원이고요. 예, 커요. 네, 이렇습니다. 예쁘죠? SLC 뉴 에디션. 네. 소프린티스 넬리아 카틀레아. 삼속간 교배입니다. 네, 그래서 요게 세 분이 있고요. 예. 요 아이가 세 있고요. 요거는 에피카틀레아 고시마. 에피카틀레아 고시마. <laughs> 오, 좀 정리가 되는 느낌이요. 요 아이는 토시에 아오키 BLC예요. BLC가 향이 좋죠? 네. 그러니까 그때 물이 안 주어져서 되게 시들었었어요. 근데 바짝 살아났죠? 약간 이 느낌이, 예, 또 위아나 같은 그런 느낌입니다. 자요. 화경은요. 우아래 쟀을 때 요걸 펼쳤을 때 화경은 네, 12cm고요. 네. 요렇게도 그렇게 나오겠어요. 네. 12cm 보시면 되겠고요. 중형이에요. 중형? 중소형이라고 해야 되나요? 그러니까 지금 현재 여기 벌브까지는 16이고요. 잎장까지는 30은 돼요. 그러니까 꽃까지 30까지 되는 거죠. 그래서 아다마니 뭐라 그래야 돼요? 네. 그 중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요것만 이렇게 할까요? 요렇게 해두면, 그러니까 분명히 수형은 잡혀요. 그래서 예, 모스콤비 같은 경우도 그렇게 해서 했다가 풀어주면, 네, 그랬고요. 죄송해요. 낮에 그거 해서, 네, 요 아이는 분명히 굉장히 좋은 품종이에요. 얘가 이래요. 네, 여러분 벌브 한번 보시겠어요? 이야, 이거 퍼프락타 혹시 특별한 퍼프락타 종이면 꽃이 피어보면 아시는데요. 그래서 와, 벌브가 이래요. 간혹가다 퍼프락타 좋은 아이들이 이렇게 나오기도 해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되어 있고요. 예, 꽃대는 여기 하나 있고요. 네네네. 굳이 원하시면, 그러니까 무명은 이름이 있는데 뭐 난원에서 명패를 잊어버렸거나 그러면 이제 무명이라고 해요. 모르니까. 모르는데 우리가 뭐 벌브, 왕방울 벌브라든가 지어버리면 그 교란이 오기 때문에, 그죠? 그래서 벌브가 이렇습니다, 여러분. 한번 재볼까요? 저희가 비만 관리 같은 거 할 때 이 둘레 제거 이러는데요. 와, 진짜 이렇게 되는데 둘레가 <laughs> 10cm 이상입니다. 그러니까 저 꽃을 요거를 여러분, 여기 꽃이 예를 들어 10cm면 요렇게 말아놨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다시 보여드릴게요. 이게 꽃이 10cm다. 근데 이 꽃을 요렇게 말아놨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그런 벌브예요, 이게. 제 주먹 한번 보여드릴까요? 예. 이게 더 그렇게 안 이렇게 보이는데 요 정도의 느낌이 요거보다 더 큰 느낌이에요. 네네네네. 그래서 이거는 무명이지만, 예, 20만원이에요. 네. 요거는 BLC 레이크랜드예요. 보라사볼라 렐리아 카틀레아가 요런 아이들이 대부분 향이 좋죠. 삼속관이라서. 예. 그 BLC가 엔젤이 유명하죠. BLC 중에서 BLC 엔젤. 물론 이제 BLC 브라사볼라 렐리아 카틀레아 어떤 거냐 따라 다르긴 하지만요. 그래서 지켜보게요, 여러분. 네, 요 꽃이 필 때까지 지켜보게요. 네, 이 아이도 20만원입니다. 네. 그 다음에 요 아이는요. 퍼시발리아나 T4. 이게 한 번씩 오래돼서 안 빠지는 때가 있어요. 아, 빠졌다. 예.
요거는 퍼시발리아나 T4 티아고, 퍼시발리아 T4 티아고. 네. 요거는 가격이 25만원입니다. 네, 퍼시발리아나예요. 네. 그래서 이제 요런 거는 오히려 그냥 이렇게 보기는 싫고 이러니까 맨 뒷장 정도는 어차피 스스로 퇴화가 될 거예요, 이 아이들이. 네. 이렇게. 네. 어차피 이 아이는 뒷벌브라서 태벌브로서 남을 거예요. 그래서 예, 제거를 해주었고요. 여기도 지금 자마가 있고요. 여기도 거기는 두고요. 예, 조금 더 기다려 보고요. 여기도 자마가 있고요. 여기도 자마가 있고요. 여기도 다 자마가 있어요, 이 아이들이. 예. 이 정도는 예쁘니까 주는데요. 이 아이가 이렇게 꼿꼿이 섰으면 더 예뻐요. 네, 이렇게까지 돼요. 예. 요런 아이들 나올 때 이렇게 된 대로 조금만 U자를 세워준다든가 이렇게 휘어지는 것을 보시면 잡아주시면, 요거 안 보시면 그래요. 네. 퍼시발리아나 T4 트리 여동진 스페너님 티아고 몰라요. <laughs> 아, 예. 꽃을 피는 걸 같이 기다려봐도 좋고요. 네네네. 그렇게 해서 이렇게 해, 엄마야 어떻게 이렇게 해 보았고요. 요거 큰 거 하나가 저기에 있고요. 네. 네, 여러분 속이 시원해요. 아, 정리가 된 것 같아서 이게 노란색이라도 되게 맑아요, 여러분. 네. 요게 책에 다 있다는데 한번 더 찾아볼게요. 제가 시간을 낼까요? <laughs> 퍼시발리아나. 예. 이게 SLC New Edition. 네. 요거는 코시마. 예. 10만원. 코시마. 네. 요거는 이제 요거는 New Edition이고 SLC New Edition이군요. 요거는 BC 도시의 아오키. 죄송해요, 여러분들. 혼돈을 일으켜서 제가 정신이 없었어요. 택배는 해야 되고, 예, 예. 제가 도와준다고 해도 실장님이 혼돈 낸다고 혼자 한다고 이렇게 하다 보니 그렇습니다. 이상 해그린 TV였습니다. 편한 밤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